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도이치에서 만나보는 요즘에 가장 화두인 것 같아요. 바로 하이브리드인데요. 연비를 좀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말 내내 제가 그 커뮤니티 활용해서 보니까 대부분 연비, 연비, 연비. 물론 뭐 하이브리드, 뭐 다른 수입차 이런 것도 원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신데 일단 보편적으로 그게 많기 때문에 오늘은 좀 하이브리드에서 좀 접근을 좀 해서 여러분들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에서 가장 제가, 아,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제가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기아의 All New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예요. 노블레스 등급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에 십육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유월에, 이천십팔 년도 유월에 최초 등록을 했네요. 어, 색상이 지금 아마 여러분들 보시기 좀 약간 블랙 같아 보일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약간, 어, 청색에 가까운 블루 컬러 색상의 차량이고요. 사고는 이제 무사고고요. 이 차량은, 어, 옵션이 되게 좋아요. 원래 하이브리드는 딱 두 가지, 프레스티지하고 하-, 노블레스 딱 두 개만 나오거든요. All New 케이 세븐에서는. 근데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 그다음 Around View, Comfort 옵션 추가로 넣었고요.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일단 거두절미하고 외관부터 한번. 자, 가격은 여러분들 천육백만 원대 나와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일단 어, 괜찮은 이유가 일단 기본적으로 All New 케이 세븐은 아직도 보통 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대에 가장 많아요. 이 다음 버전인 이제 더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넘어갑니다. 이천 초반에서 중반 정도 하고 뭐 이제 사천까지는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단종도 됐고 케이 팔 같은 경우에 이제 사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자, 일단 이 전 모델 더 뉴부터 보자고요. 더 뉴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하이브리드는 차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한 천만 원 정도에서 거래가 돼요. 중고차 시세로. 일단 천육백만 원대에 저는 왜 이 차를 선택을 했냐? 일단 저는 무조건 이 차량을 할 때는 반자율이 들어간 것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옵션 가액과 이런 여러 가지 신차 출고가로 따지면은 거의 한 사천까지는 아니고 삼천 중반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정도 가격에서 사실 지금 천육백만 거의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많으면 칠십 퍼센트 정도 감가됐는데, 그런 감가된 정도에서 탈만하다. 예, 탈만하다. 일단 연비에서 끝장납니다. 연비가 어, 거의 제가 탔을 때만 해도 십칠 이상 찍어요. 예, 십칠 이상 찍기 때문에 일단 거기서 오케이. 일단 유류비에서 여러분들 요거 타면 타면 탈수록 계속 세이브가 됩니다. 유류비에서 계속 세이브가 되니까 어, 내가 주행거리가 조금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왜 반자율 주행 했냐면 이거 써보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고, 저도 요 반자율 주행으로 좀 나름 쏠쏠하게, 예, 재밌게 잘 탔습니다. 이게 처음에 무슨 생각이었냐면 이거 정말 잘 될까? 어, 이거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느낌, 막, 막 가다가 부딪힐 것 같고 막 앞차랑 막 간격이 막 막 거의 막 이러니까 뭐 되게 무서웠는데 타다 보니까 이 차를 좀 믿게 됐어요. 믿게 되니까 아, 괜찮네. 이거 한번 두 번, 이거는 아마 여러분도 타면서 저랑 비슷하게 생각 아마 하실 겁니다. 아마, 아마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여름 컬러라고 할 수도 있죠. 약간 시원해 보이는 블루 컬러로 나왔기 때문에, 아, 지금 딱 보면 검은색 너무 덥잖아요. 지금도 더워 죽겠는데 검은색까지 안에 타봐. 실내 온도가 막 육십 도, 칠십 도, 팔십 도까지 넘어갑니다. 이건 그렇지 않죠. 물론 뭐 이 차량도 역시나 실내 온도 똑같지만 이따가 좀 더 나머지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스타일 옵션이죠. 요, 요 바로 사구 안개등, 아, 스타일 옵션이라 이 좀 약간, 어, 센서티브하고 좀 멋있습니다. 좀 이따가 마지막 컷에 제가 이 디알엘하고, 어, welcome ceremony하고 이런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휠은 요 노블레스에 들어가 있는 요 이렇게 좀 특별한 스페셜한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지금 한 팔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많이 남아 있어요. 교체 안 하셔도 돼요. 전륜구동 에프에프 타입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내가 제가 뭘 공개하려고 했냐면 요게, 아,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약간 초코 브라운 컬러예요. 제가 요 컬러 좀 좋아하거든요. 안에 있으면 웬만한 블랙 컬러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좀 느낄 수가 있고요. 또 여름철에 아까 제가 뜨겁다라고 했잖아요. 또 실내 어, 완전 블랙 시트에 밖에도 블랙이면 완전 그냥 최상의 궁합이죠. 근데 요거는 좀 덜 뜨겁다. 그리고 여기 보시, 밖에 보시면 요게 이제, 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뭐 차선 이탈하고 이제 측후면 센서하고 이제 반자율 주행은 요쪽 이렇게 긴급 제동하고 다 들어가는데, 일단 생각보다 어, 현대자동차 지금 아이오닉 제가 식스는 못 타봐도 파이브까지는 타봤는데, 어, 생각보다 잘 됩니다. 네, 생각보다 요, 이, 이제 뭐 뭔가 새로운 어떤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반자율이라는 거는요. 물론 전부터 계속 나오긴 했지만, 어, 레벨 지금 아마 이제 현대자동차도 뭐 이제 투, 쓰리 뭐 이렇게 가면서, 어, 아마도 조금 더 한 다음 세대 정도 나오면 아마 테슬라랑 거의 엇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테슬라의 뭐 약간 그 능력, 원래 그 회사 자체가 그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테슬라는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따라가지는, 완벽하게 따라가진 못하겠지만 생각보다 정말 잘 되죠. 대신에 요즘에 뭐 사건 사고도 많잖아요. 항상 운전하실 때는 똑바로 정신 차리고 운전하셔야 됩니다. 이거만 너무 맹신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도 완벽하게 맹신하지는 않습니다. 자, 뒷좌석도 기아자동차만에 있는 어떤 실내의 어, 여유로운 공간, 현대자동차하고 기아자동차의 약간 미묘한 차이라고 할까요? 미묘한 어떤 장단점 중에 하나가 현대자동차는 조금 더 와일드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그 기아자동차가 조금 더 패밀리십에 가깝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드는 게, 일단 현대자동차는 조금 어쨌든 간에 좀 뭐 물론 회사 방침도 있, 있을 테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특성을 좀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기아자동차 같은 경우 진짜 뭐 소렌토, 카니발 보면 알잖아요. 다 그냥 패밀리십에 맞췄습니다. 이제 가족이 타기 너무너무 좋은 차로 거의 만 스팅어가 그래서 망한 거예요.
스팅어는 현대자동차에서 내놓았으면 내가 봤을 때 대박 쳤을 텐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제네시스 쿠페가 나오겠죠. 자, 뒷좌석에 이제 이렇게 어, 핸들, 어, 핸들 이제 저 햇빛 가리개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굉장히 어, 이게 햇빛 가, 햇빛도 이렇게 차단해주고 좋습니다. 이거 되게 생각보다 여름철 한 시즌만 쓰더라도 정말 쓰기 좋습니다. 가을철에도 쓰기 좋아요. 일단 뒷좌석에 있는 분들이 요거 하나 때문에 이 채광이나 이런 거 또 여러 가지 뭐 불편한 거 뭐 안에 이렇게 잘 보이지도 않고요. 아이들이 진짜 좋아져. 왜냐면 카시트하고 요거 맨날 뗐다 붙였다 하기 되게 힘든데 여기 딱 달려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아마 어, 아이가 있는 자녀가 있는 분들은 너무 공감하실 거예요. 뒷좌석 열선, 겨울철에 또 부모님 태우셨을 때 뒷좌석에 열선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크죠. 너무 미안하잖아. 앞좌석 그냥 따뜻하게 내가 가는데 뒷좌석에 있는 분들한테 좀 미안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뒤에는 이제 전동 트렁크. 이건 또 어머님들이 좋아하죠. 어머님들이 이게 짐 넣고 유모차 빼고 막 이거 넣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게 별로 별거 아니지만 불편합니다. 예, 근데 이거 요거 하나 해고 짐 딱 넣어놓고 요거 딱 닫으면 끝나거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옵션은 이제, 이제 핸들은 이제, 아, 핸들이래. 이제 버튼 시동이 들어가고요. 일단 이거부터가 너무 좋죠. 지금은 웬만한 차들 다 핸들, 어, 이제, 어, 버튼 시동이긴 하지만 요거 일단 기본적으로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본, 이게 운전자들 되게 좋은 거 바로 around view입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사각지대 없이, 물론, 어, 어, 없는 차들도 물론 운전하는데 불편하진 않습니다. 운전 잘하시는 분들 불편하지 않은데 이제 운전자를 위한 옵션, 뭐 크루즈 컨트롤은 이미 첫 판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말씀을 더 이상 드릴 건 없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이제, 아, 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어, 요즘에는 카메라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내가 계기판만 이렇게 보고 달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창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눈이 높이가 왔다 갔다 하면 피곤하단 말이에요. 그것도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좋고, 또 운전자와 조수석을 위한 일단 통풍 시트 옵션, 열선도 있지만 통풍, 이렇게 통풍 옵션들, 그리고 뒷좌석을 위한 리어 커튼은 어차피 뒷좌석을 위한 거니까요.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전자파키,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생각보다 오토 홀드가 진짜 그 이 시내, 시내 주행에서는 너무 편리합니다. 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겨울철에 핸들 옵션, 핸들, 여-, 겨울철 생각을 해보세요. 아, 너무 추워. 영하 막 한파로 떨어져 갖고 막 영하 십오 도까지 너무 추워. 손도 추려운데 막 그 장갑 끼고 막 이럴 수 없잖아요. 요거 딱 그냥 틀어놓고 그냥 딱 타시면 손이 따뜻해지잖아요. 에, 요것도 진짜 그 여성분들 이제 수족냉증이라던가 뭐 이런 거 있는 분들은 핸들 열선 무조건 필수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시거잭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는 이제 운전자를 위해 하나는 조수자를 위해 거서 뭐 이제 전자담배 피시는 분들은 전자담배 <laughs> 하셔도 되고 <laughs> 저는 담배를 안 피기 때문에 필요는 없는데, 예, 피시는 분들 이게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내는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이씨엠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까지 딱 되어 있고요. 그쪽에 열면은 이제 센터 콘솔도 너무 넓죠. 너무 넓어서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이쪽에는 아예 하이 글로시로 전체적으로 다 마감하고 다 되어 있고, 요거는 우드.
어, 디자, 아, 핸들, 어, 위에 대시보드는 커버가 돼 있네요. 이거는 진짜 잘한 겁니다. 이거는 내 돈 주고 하기는 물론 비싼 건 아니지만 해놓으면은 굉장히 여름철에 한 시즌 정말 아주 요긴하게 쓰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 매뉴얼 책자하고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나왔죠? 디, 어, 데일라이트, 라이트 이렇게 쭈쭈 해서 나왔죠? 네. 광원 너무 괜찮고요. 아, 제가 타봐서 알아요, 이 차는. 광원 진짜 좋아요. 겨, 밤에 운전하시기 진짜, 어, 충분하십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예. 뭐 이거보다 더 밝으면은 뭐, 뭐 더 물론 좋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충분합니다. 요거는 이제 지디아이 엔진이 아니라 엠피아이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엔진 고장도 거의 없고요. 제가 이 차량, 어, 저희 매물 중에서 검색해 봤을 때 삼십오만인가 거의 사십만까지 탄 매물이 올라온 걸 봤어요. 지금 이거 얘는 지금 앞으로 십육만이잖아. 이만큼은 더 타도 됩니다. 삼십만 넘어가도 됩니다. 사십만까지 제가 봤을 때 이 차는 무조건 버티고 견딥니다. 타이어 상태 괜찮고 외장 컬러 괜찮고 옵션 노블레스라 괜찮고 이 정도의 천육백이면 여러분들 제가 초반에 물론 싼 금액은 아니지만 싼 금액은 아니지만 충분히 내가 연비와 실용성과 여러 가지 가족을 생각한다면 이 차는 최고의 패밀리 세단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요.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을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laughs>